여러분, 저 오늘 강원도 여행 갑니다. 평창을 가서 하루 놀고 거기서 자고 그 다음날 강릉으로 이동해서 이박 삼 일 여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끝! 거의 배낭여행꾼 아니에요? <laughs> 누가, 누가 여행을 이렇게 가. 어쨌든 가봅니다. Hi. 여기다 두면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무거워. <laughs> 그 얼려 먹는 초코 알아? 만들어 먹는 거?
양념치킨. 다 두 개야.
반찬 많이.
어, 뭐야?
와, 진짜 못 부른다. 차 엄청 막혀가지고 애매하게 두 시 사십 분에 왔는데 대기가 있어요. 진짜 맛집인가 봐요. 한 십 분도 안 돼서 입장하고 있어요. 비빔막국수 두 개랑 돼지수육 소자 시켰습니다. 수육 소자인데 껍데기가 대박이에요, 진짜. 근데 이게 갈색 껍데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야들야들하잖아요. 알지? 쫄깃쫄깃한 거. 이거나 이렇게 싸먹을 수 있는 반찬들이랑 나왔습니다. 이게 비빔막국수고 오이 빼는 걸 깜빡했어요. 그리고 이 비빔막국수를 시켰고 이렇게 육수를 주셔가지고 반쯤 먹다가 요거 부어서 물막국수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양 많다. 맛있어. 사실 제가 살면서 막국수를 먹고 만족한 적이 없었는데 여기는 현지인 맛집이라 해가지고 엄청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비빔막국수랑 수육이랑 먹으면 진짜 최고. 산책하려고 월정사랑 전나무숲 있는 쪽 왔는데 여기가 입장료는 없고 대신 주차비가 있더라고요.
하트잖아.
어, 완전
응.
이 한강으로 흐르는 물이래.
오, 여기가 템플스테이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 언젠가 템플스테이를 해보고 싶어요. <laughs> 왜? 아, 진짜야. 엄마랑 같이 할 거야.
어, 제가 해가지고 내 그 유튜브 내 컨텐츠를 해야겠다.
<laughs> 뭐라고?
거짓의 삶, 내 주변에 거짓의 삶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렇긴 해. 우와, 연꽃, 연꽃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귀엽다. 이런 것도 완전 귀여워. 어.
고등어 두 마리 투하.
야.
물 만난 물고기다.
<laughs> 무슨 의미야? 에라이.
아야.
음, 진짜 시원해. 아, 진짜 마시고 싶더라.
물 마시고
대박. 우와, 완전 귀여워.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대박이다. 응. 엄청 많다, 다람쥐. 아, 여기 다람쥐 봐. 아, 이제 진짜 그늘 아래가 시원한 거 보니까 여름이 끝나나 봐요. 너무 좋아. 우와, 삿포로 못지않은데? 원래 가고 싶었던 디저트 귀여운 카페가 있었는데 거기는 영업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배추 가루가 들어있대. 휘낭시 하나 먹자. 휘낭시 하나 골라줘.
딱 이렇게 배추밥 view가 보여요. 네, 가족여행 왔을 때 와도 괜찮겠는데요? 대형 자리도 있고 이렇게 쭉 좌석 넓어요. 좀 갖고 싶다. 음, 부들부들해. 돼지바라떼랑 오미자 에이드랑 레몬 휘낭시에 시켰어요. 근데 진짜 돼지바라떼 너무 맛있어요.
음, 홍천 오미자.
홍초야?
홍천. 강원도 홍천.
아, 맞아. 홍천 오미자에. 음. 부드러우면서 쫀득한 휘낭시에요. 휘낭시에 맛있어가지고 리뷰 써서 기본 휘낭시에 받았어요. 제가 원래 카페에 더 있고 싶었는데 평창 식당들이 너무 빨리 문을 닫더라고요. 근데 그 저녁을 먹기 전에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바로 이거예요. 모나 영평 액티브 레저의 마운틴 코스터. 그러니까 평창 와서 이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빨리 이거 하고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발권이 완료되었습니다.
됐다. 빨리 가자.
티켓을 수령하세요.
무섭다. 좀 무섭다.
네.
어. 네. 우와. 우와.
네. 아, 대박.
진짜 무서운 게 여기 그물망이 없고 저기 저 경사 보이세요? 저기까지 저기 쭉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거 타고.
아, 저 숲속에서 내려오는 거네.
그래, 숲속 꼬불꼬불해서 나- 내려오는 거야.
오,
어, 어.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재밌겠다. 어,
어, 막 소리 지르니까 갑자기 무서워요. 약간 긴장되고 있어.
나
어, 이렇게 하면은 go go 이게 스톱이거든요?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벌써.
한 번 더 타야겠다.
와, 이거 진짜 재밌어요. 거의 놀이공원급인데?
어,
평창 오면은 꼭 타야 될 거. 일 위. 길을 좀 헤맸는데 마운틴 코스터 타려면은 타워플라자 역에서 저기 오른쪽 길 있잖아요. 저기로 쭉 가면 돼요. 아니면은 여기서 이 건물 들어가서 지에스 이십오 쪽으로 쭉 가면은 타는 데가 나옵니다.
황태야, 황태.
황태 거리인가 보다. 황태 일 번지네. 저 일 번지가 진짜 일 번지라.
원래 강원도 온 김에 옹심이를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 군데는 문이 닫았고 한 군데는 재료 소진으로 또 문을 닫았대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찾아봤더니 오삼불고기 거리가 있을 정도로 이렇게 대관령이 오삼불고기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삼불고기 집을 찾아서 오삼불고기 <laughs> 맛집을 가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 맛집인가 봐.
아, 네. 옛날 평창이지.
오삼불고기 이 인분 시켰어요.
오천
밑반찬도 다양하게 나오는데 확실히 강원도다 보니까 이렇게 감자조림도 나와요. 이거는 오삼불고기 이 인분. 어, 이렇게 강원도라 감자전도 추가했어요. 감자전이 겉은 완전 바삭하고 이 안은 진짜 쫄깃해요. 완전 떡 정도의 쫄깃함. 여기 진짜 맛있는데요? 이 아래 누른 소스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볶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아래 누른 거 그거 먹어.
맛있어, 나도.
대맛.
<laughs> 나도 먹었어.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먹을수록 맛있다.
응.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친절하셔가지고 더 맛있는 느낌?
인정.
추천!
이제 내일 강릉 가기 전에 평창에서 그냥 싸게 싸게 자고 가려고 게스트하우스 예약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따라따따. 끝이에요. <laughs> 레전드가 뭐냐면 <laughs> 나 이런 거 처음 봐. 게스트하우스가 처음이긴 한데 맞나요?
마지막에 굉장히 당황스럽게 평창 당일치기 여행이 끝났고요. 숙소를 잡았는데 왜 당일치기냐면 오늘 딱 평창 하루만 여행하고 내일부터는 강릉 여행이거든요. 그래서 평창 당일치기 여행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빨리 씻고 잘게요. 그럼 제가 어제부터 챙겨 다니던 링티 있잖아요. 여행 다닐 때 링티를 들고 다니는 이유가 원래 평소에도 물을 진짜 안 먹는데 여행 다닐 때는 물을 먹기가 더 힘들잖아요. 맹물보다는 맛있는 물을 먹으면은 훨씬 많이 먹게 되거든요. 레몬 맛이랑 복숭아 맛이랑 샤인머스켓 맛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맛있는 물을 먹을 수가 있어요. 전 세 가지 맛 중에 이 샤인머스켓 맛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진짜 잘 익은 샤인머스켓 맛이에요. 제일 달달하고 맛도 진하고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찬물에 해도 잘 녹습니다. 야, 가볼게요.
음, 역시 맛있구만. 최고요. 이제 강릉으로 갑니다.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요.